천사백육십구 년 조선의 구대 왕 성종이 즉위했습니다. 당시 조선은 건국 초기부터 이어져 온 불완전한 법제로 인해 국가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젊은 왕 성종은 즉위 후 신하들과의 논의를 통해 체계적인 법전 편찬의 필요성을 절감했습니다. 특히 행정, 사법, 예법 등 각 분야의 표준화가 시급하다는 판단 아래 본격적인 법전 편찬 작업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성종은 유교 정치 철학을 국가 통치의 근간으로 삼았습니다. 특히 성리학적 원리에 입각한 체계적인 법전 편찬을 계획하며 이는 조선의 통치 이념을 확립하는 중요한 작업이었습니다. 경연에서 신하들과 토론을 거듭하며 법전의 기본 방향을 설정했고 유학적 가치관이 반영된 법체계 구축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이는 후에 경국대전의 핵심 사상이 되었습니다. 성종시대 이전까지 조선은 경제육전 등의 법전을 사용했으나 이는 체계성이 부족하고 현실 적용에 많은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특히 지방행정과 중앙관제 사이의 불일치, 형법 조항의 모호함 등이 큰 걸림돌이었습니다. 성종은 신하들과 함께 기존 법전의 결함을 면밀히 분석하며 새로운 법전이 반드시 해결해야 할 과제들을 정리했습니다. 이 분석은 경국대전 편찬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천팔백삼십 년 성종은 김종직, 노사신 등 당대 최고의 학자들과 관료들을 편찬위원회로 임명했습니다. 이들은 각기 행정, 법률, 예절 등 전문 분야에서 탁월한 역량을 가진 인물들이었습니다. 특히 김종직은 유학적 소양이 뛰어나 법전의 사상적 기반을 다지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왕명을 받은 학자들은 체계적인 작업 계획을 수립하며 본격적인 편찬 작업에 도입했습니다. 편찬위원회는 행정, 형법, 예법 등 여섯 개 분야로 나누어 체계적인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 관련 조문을 정리하고 현실 적용 가능성을 검토하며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특히 행정법과 지방제도 관련 조항은 중앙과 지방의 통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상세히 다듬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수많은 논의와 수정이 반복되며 경국대전의 뼈대가 만들어졌습니다. 경국대전 편찬 과정에서 가장 중점을 둔 부분 중 하나는 지방행정체계의 표준화였습니다. 기존에는 지방 관청마다 다른 규정이 적용되어 혼란이 빈번했으나 새로운 법전에서는 전국적으로 통일된 행정 절차와 관할 범위를 명확히 규정했습니다.
특히 향리, 지방 관리의 임무와 책임을 세분화해 중앙정부의 지방 통제를 강화했습니다. 이는 조선 왕조의 통치 체제를 공고히 하는 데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 경국대전은 왕과 신하 사이의 권한을 균형 있게 배분한 점이 특징입니다. 왕의 전제 권한을 인정하면서도 신하들의 합리적인 간쟁을 보장하는 조항을 포함시켰습니다. 특히 대간 대간의 언론 활동을 보호하는 규정을 두어 왕권의 독주를 방지하고자 했습니다. 유교적 정치 이념에 입각한 이상적인 군주 신하 관계를 구현한 것으로 조선 정치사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천칠백팔십오 년, 십오 년에 걸친 집중적인 작업 끝에 경국대전이 완성되었습니다. 총 여섯 편 삼백육십오 조로 구성된 이 법전은 조선의 모든 법률 체계를 포괄하는 획기적인 성과였습니다. 성종은 완성된 법전을 신하들에게 공식 반포하며 국가 통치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특히 활자본으로 간행하여 전국에 배포한 점은 당시로서는 매우 진보적인 조치였으며 이는 조선 법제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경국대전 시행 후 조선의 행정 및 사법 시스템은 눈에 띄게 개선되었습니다. 중앙과 지방 관청에서는 법전을 기준으로 업무를 처리하며 통치의 일관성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소송 절차와 형량이 체계화되어 백성들의 법적 권리 보호가 강화되었습니다. 또 과전법, 공납제도 등 경제정책도 명확히 규정되며 국가 재정이 안정화되었습니다. 이는 조선 사회의 안정과 발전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경국대전은 조선 오백 년 역사 동안 국가 통치의 근간이 된 걸작입니다. 후대왕들은 기본 법전으로 삼아 개정과 보완을 거듭했으며 이는 조선 후기 대전 회통 등의 법전 편찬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유교적 정치 원칙과 체계적인 법조항의 조화는 동아시아 법제사에서도 높이 평가받습니다. 오늘날까지 한국 법제사의 정점으로 꼽히는 경국대전은 성종시대의 탁월한 통치 철학과 행정개혁 정신이 빚어낸 위대한 성과입니다.